네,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 우리 동네 단체장에게 듣는다. 이번 시간에는 제팔 대 안성시의회 안정열 의장 편입니다. 어느덧 삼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협치와 견제, 그리고 시민 중심의 의회를 내세운 그의 지난 시간은 어땠을까요? 지금부터 안정열 의장과의 특별한 대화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예.
많이 더우셨어요?
예, 아유, 덥고 또 비도 많이 오고, 예, 하여간 걱정이 많았습니다.
네네. 네, 질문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의장으로서 삼 년을 이끌어 오셨습니다.
네, 예.
소회가 남다르실 텐데요.
예, 예.
그 지금까지 그 중점적으로 생각해온 뭐 의정 철학이 있다면 좀 들려주실까요?
지난 삼 년간 대기관인 우리 안성시의회 일원으로서 말보다 실천, 정치보다 민생이라는 책임감으로 의정활동에 임해왔으며, 지난 시간 동안 여러 갈등과 어려움 속에서도 협치와 상생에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엘엔지 열병합 발전소 등 민감한 지역 현안을 앞에 두고 협치와 갈등 조정 등 통해 시민의 목소리를 반영하고자 했으며, 동부권 문화체육 인프라 확충, 농촌 체험마을 미래, 또 청소년과 중소상공인의 일자리 등 수많은 과제 또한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발전과 지역 균형 성장을 위해 보다 나은 자세로 시민과 함께하는 안성시 의회를 만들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그 지난 삼 년 동안 기억에 남는 성과나 의미 있는 정책이 있다면 들려주시죠.
처음에는 용인시와 안성시, SK하이닉스, SK건설, 용인 일반산업단지가 체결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관련 협약은 안성시의 새로운 기대를 안겨주었습니다. 협약서에는 지역 농산물 우선 구매, 관련 기업 유치 등 안성시의 상생 이익이 명시되어 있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초고압 송전선로, 오폐수 방류, 엘엔지 발전소까지 모두 안성을 위협하는 요소로 바뀌었고, 안성은 그 과정에서 철저히 배제가 되었습니다. 이에 안성시 의회는 지난 회기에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단지 성공적 조성과 상생협력 증진을 위한 관계기관 협약서 파기 촉구 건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을 했습니다.
이 결의안은 단순한 반대를 넘어 안성시의 이해관계를 반영하고 네. 공정하고 투명한 협의 체계를 다시 구축할 것을 요구하는 것은 시민의 정당한 목소리입니다. 의회에서는 앞으로도 단호하게 대응할 것이며 시민 여러분과 문제 해결을 위해 함께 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 시민과의 소통, 어, 그리고, 어, 집행부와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방향을 지향해 오셨고 또 어떻게 공감을 받으셨나요?
시민과 직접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간담회, 또 열린 의회, 또 운영교실, 또 주민 토론회 등을 통한 다양한 의견을 수렴했고 주민 조례 발안 제안 등을 개정해서 시민의 참여를 확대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또한 안성시 의회는 안성시와 정례 우리 저 간담회를 통해 안성 현안 사항을 공유함으로써 다양한 의견을 조율하고 실질적 안성시 발전을 위해 노력을 그 하였습니다.
네. 네.
부서별 예산 집행 실태를 면밀히 점검하도록 하여 실제 필요한 예산만 편성해 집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의견을 나누었고, 협치와 균형을 바탕으로 신뢰받는 안성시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그 현재 안성시 큰 현안 중에 초고압 송전선로와 열병합 발전소 반대를 위해서 뭐 안성시의회 대표로서 삭발로, 어, 결연한 의지를 보이셨어요.
예, 예,
지금 어디까지 진행됐습니까?
예. 지난 삼월 안성시의회 본회의장에서 삭발을 감행하며 초고압 송전선로와 엘엔지 발전소 건립에 강력 반대 의사를 밝혔습니다.
네.
안성시에는 삼백오십 기 송전탑이 추가로 그 선정이 된다면은 약 칠백 개의 송전탑이 안성시를 가로지르는 것으로 음. 우리 이제 전자파, 그리고 우리 건강권 침해, 또 부동산 가치 하락, 우리 또 농축산물 붕괴 등 모든 피해는 우리 이제 안성 시민이 감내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네.
이는 시민 생존권에 대한 정면 위협이며 사실상 안성을 수도권 전력 공급지로 전락시키는 구조라고 할 수 있어 안성시의회에서는 안성 송전선로 건설 계획 철회 촉구 건의문을 채택하여 국회와 정부에 송부하여 송전선로에 대한 입장을 명확히 밝혔습니다.
네.
안성 시민의 의견을 대변하는 것은 마땅히 시의원으로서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안성시의회는 더 이상 한전의 일방 통행식 추진을 방관하지 않겠다는 입장과 주민 의견 없는 형식적 절차, 시민 건강과 미래를 위협하는 무책임한 계획은 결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네, 그 의장님.
네.
그 현재 그 철도망 구축 사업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안성시의회 입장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예. 우리 철도망 구축에 관련해서는 수도권 예비 타당성 조사 제도에서 지역 균형 발전 평가 항목이 빠지면서 안성은 심각한 역차별로 받고 있습니다. 이에 안성시의회에서는 안성시민의 교통권과 대한민국의 핵심 가치인 지역 균형 발전, 기후위기 문제 해결을 위해 예비 타당성 조사 그 제도에 대한 개선을 촉구하는 안성시 공공교통 도시철도 추진을 위한 수도권 역차별 예비 타당성 조사 제도 개선 촉구 건의안을 발의하고
네. 네, 네.
국회와 정부 전달하는 등 지역의 교통권과 균형 발전을 위해 제도적 개선을 요구하였습니다.
뭐 수도권 지역에서 경기 수도권 최남단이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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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경기도에서도 최남단인데 예, 역차별을 받는 거는 뭐 분명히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예, 예. 아니, 저, 또 우리, 어, 철도가 없는 게 우리 또 안성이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경기도에서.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에, 우리 그 수도권하고 같이 그 이제 잣대를 맞추면은 우리는 도농 복합도시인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말로만 경기도지 뭐 오지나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예타 같은 거를 없애준다든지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예타 따지면은 뭐 우리 수도권 아, 뭐 당연히 안 나오죠, 여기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뭐 그리고 또 말로는 뭐 균형 발전한다고.
그죠. 예.
네.
그래서 그 저희들이 요번에 이제는 그 국토부나 이런 데다가 어, 건의문을 채택해서 올렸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그 알겠습니다.
아, 이제 이제 그 안성시의 팔 대 의회도 이제 일 년 채 안 남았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십일 개월 남았어요.
그러니까요.
예.
아, 그래도 뭐 이렇게 추진하고 싶은 목표라든가 또는 뭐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해주시죠. 네.
예, 남은 그 임기 동안 에, 시민 생활과 밀접한 에, 정책 제도에 에, 더욱 그 집중할 그 계획입니다. 특히 청년 또 우리 고령층, 에, 장애인 등 에, 사회적 약자를 위한 에, 복지 조례 에, 정비와 에, 주거, 교통, 에, 문화, 에, 접근성 확대를 위해 에, 정책 기반 마련에 힘쓸 예정입니다.
네.
또 지역 현안에 대한 에, 선제적 대응 체계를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최근 제기된 의료 폐기물 소각장, 인근 지자체 대규모 개발 사업 등 안성시 환경과 정주 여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사안에 대해 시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두고 적극적인 의견 수렴과 입법 감시 활동을 병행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도 반도체 특화단지 지정에 따른 후속 지원 사업에도 관심을 갖고 관련 사업 기반과 인력 양성 체계 구축을 위한 조례 제정 및 예산 지원 등을 지속적으로 검토하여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협약 과정에서 야기된 문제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삶에 직접적인 변화가 닿을 수 있도록 끝까지 책임감 있게 의정활동을 임하겠습니다.
네. 그 뭐 지자체 간 뭐 현안 해결을 위해서는 핫라인이 좀 설치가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알겠습니다. 갑작스럽게 좀 질문 하나 좀 드리는데, 이제 뭐 십일 개월 남으셨다고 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다음 그 구대죠. 구대 의회 뭐 도전하실 계획이나 아니면 어떤 포부가 좀 계신지.
네, 예. 일단은 그냥 가지고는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예.
네.
뭐, 아직 뭐 발표는 얘기는 안 했지만은, 어, 뭐, 생각은, 어, 가슴에 담고 있으니까, 어, 뭐 언젠가는 뭐 발표하는 날이 있겠죠.
네네. 음. 그러니까요.
예.
지금 몇 선이시죠?
삼선이요.
아, 삼 선이시니까 이제 좀 포부를 좀 더 뭐 키워도 될 것 같은데.
예, 예. 아, 이건 뭐, 제가 잘 판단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인근 평택시 뭐 정장선 시장님도 오팔 년 개띠이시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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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뭔가 또 적극적으로 좀 해보시겠다고 이렇게 움직이시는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래요?
아주 건투를 빌겠습니다.
예, 아, 예, 예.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말보다 실천으로, 다툼보다 협치로, 시의원들의 임기도 이제 반환점을 돌아 삼 년이 됐고 종착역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안성시 의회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을 향해 만들어갈 안정열 의장님과 의원들의 행보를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단체장에게 듣는다 안성시의회 안정열 의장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